보통 일반적인 뒤돌리기는 우리가 이렇게 짧은 뒤돌리기는 다들 치시잖아요.
예.
육십이 넘어갔는데 내가 물론 이쪽도 짧게도 있지만 길게 뽑으려고 할 때 아까 오머 앞돌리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짧은 옆돌리기 같은 경우에도 섰다 갔잖아요.
<clears throat> 예. 예.
이 공도 섰다가 넣어주는 느낌을 많이 실어주는 거예요. 회전도 다 들어가요. 뭐 맥심 회전은 아니더라도 한 두 시 방향 쓰리 팁, 투 팁 정도 들어가요.
예.
자, 여기서 원, 투, 섰다가 안으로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퍼져나가죠. 투 쿠션에서 빨딱 서서 나오는 거예요.
음.
이 공을 알, 이 공을 자꾸 연습을 해두면은 내가 칠 수 있는 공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도 칠 수 있겠죠.
예.
그렇죠? 이쪽으로 치는데 키스도 보이고, 응?
그쵸.
만약에 지금 키스가 없지만 키스가 보인다 그러면 이쪽으로도 내가 설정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이 공도 무조건 연습을 해주셔야 돼. 뒤에서 찍어준 게 아니라 큐는 수평을 놓고, 수평이 되고 두 시 방향 한 투 팁 정도를 놓고 서서 안으로, 섰다가 안으로 많이 넣어주는 느낌으로 연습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 생각보다 두꺼워도 돼요.
음.
자꾸 두께를 너무 아끼시는데 <laughs> 생각보다 두꺼워도 돼요. 지금 이 공은 뭐 두께 이분의 일은 아니더라도 한 팔분의 삼을 쳐도 돼요. 넣어주는 데만 집중하면은 길게 뽑는 데는 뭐 크게, 크게 문제 없어요.
예.
회전은 한 한 시 방향 두 팁 정도 줘도 돼요. 한 시 방향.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방향 두 팁. 섰다가, 그렇죠. 저거 더 잘 치네. 저거 더 잘 치네. 넣어주는 거에 저거 더 잘 넣는데?
아, 예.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많이 보이죠?
예. 예. 근데 이런 게 칠 때 쓰리 팁보다는 회전을 줄여서 가는 게 낫다는 거죠?
쓰리 팁을 주더라도 가는 방향, 그러니까 한 시 방향이 됐든 열두 시 반이 됐든 투 팁에서 쓰리 팁을 주면 돼. 근데 옆단으로 주게 되면 많이 꺾여버려요.
음.
그러니까 상단, 중상단에 놓고, 중상단 한 시, 한 시나 열두 시 반 정도 놓고, 지금은 두께가 너무 두꺼웠어요.
음. 상단 쪽으로? 음.
너무 두꺼웠고, 뒤에 가속 구간도 되게 많았어요. 요 모양이 나요.
음.
생각보다 편하게 회전을 주고 보내는 것보다 좀 밀어주는 데다 집중을 시키는 데, 밀어주는 데다.
섰다 가라니까 또 연결을 시키잖아.
연결됐어요? <laughs>
이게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섰다 간다는 게 참 엇박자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몇 번 연습하시다 보면은 왜 제가 섰다 가라는지 이해를 할 거예요. 그렇죠. 완전 모양이 완전 틀리잖아, 빠지는 게.
음, 예.
그죠? 생각보다 어, 많이 짧을 것 같은데 확 서서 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칠 게 없잖아요.
예.
짱골라, 뭐, 뭐, 속도 말해 짱골라 그래 얘기하는데, 이렇게 했으면 키스도 있고,
예.
세워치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얘를 무회전이나 느낌팁 격구를 살짝, 역회전은 무회전 느낌팁을 살짝 주는 거예요.
예.
준 상태에서 아까 지금 친 스트로크를 그대로 하면은 이쪽 라인으로 날아가요. 옆 라인으로.
음,
역회전해도 주고, 섰다 들어가요. 섰다가 부드럽게 섰다 들어가는 거 안으로. 섰다가 안으로 넣어요. 이걸 자꾸 연습, 지금 이 우라를 길게, 뒤돌려치기를 길게 뽑는 걸 연습을 하시다가 조금씩 위로 올리는 거예요, 계속.
어, 예.
그럼 이 모양이 오마 앞돌리기도 안 나오고, 앞돌리기도 애매하잖아요.
음, 역회전 얼마나 줘요?
느낌팁이라는 거예요.
느낌 팁이요?
느낌팁의 큐 깊이로만 가는 거예요. 큐 깊이로만.
음,
섰다가. 이게 공간이 코너하고 가까워질수록 큐가 너무 활발, 지금도 엄청 활발한 거예요.
예.
너무 활발하게 들어가면 안 돼.
예.
밀어주는 데만 집중해. 역회전에 밀어주는, 부드럽게 밀어주는 데만 집중하면 치면 돼.
음,
내가 코너, 코너가 예민하다 그랬잖아요.
예.
어, 잘 치셨다. 그렇죠. 내가 이렇게 있으면 세워치기 치기가 오히려 더 좋을 거야.
예.
근데 내가 이렇게 돼 있으면 세워치기 치기에도 확률상, 방수상, 완 맞고 들어오는 거하고 two three 맞고 들어오는 거하고 확률상 얘가 더 좋단 말이에요.
예, 예. 음,
확률상. 득점 확률상.
예.
그러니까 여기서 two 쿠션 네 개 잡는 거죠. 부드럽게. 하나, 둘, 여기 섰다가 안으로 넣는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가도 돼.
음,
굳이 세게 칠 필요 없지. 여기까지 오는데.
예.
맞아야 하느니라.
아, 맞은 것 같아요.
맞다 해주세요. 그럼 뭐, 이, 지금 제가 치는 큐 스피드하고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예.
그렇죠. 제일 잘 쳤다. 세워치기가 편하죠.
어, 예. 괜찮은데요?
어, 이 공이 참 쉽지 않아요. 더 잘 치는데?
<laughs> 예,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편하죠? 음, 생각보다 편해. 이 공이 모르고 이렇게 서 있으면 다 이렇게 끌어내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음, 예.
그렇죠? 그럴 필요가 없, 없어요. 그냥 이게 완쿠션하고 일적구 거리가 멀면 멀수록 치기가 더 편해요.
음. 아, 여기 반, 반 포인트나 한 포인트 요런 데 있을 때 써먹으면 좋겠네요.
아니, 계속 높지? 여기 코너가 돼서 이렇게 있으면은 거의 뭐 굳이 이거를 무리해서 끌어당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런 거를.
음,
이런 거를 이렇게 했는데 이걸 무리해서 끌어가지고 가다가 미스를 낼 확률이 많다는 거지.
네. 키스가, 그쵸. 이번엔 좀, 이번엔 좀 센 것 같은데요?
너무 셌어요. 너무 세, 세가지고 일적구도 많이 움직여.
예.
얘가 원래 맞고 여기 갈 정도만 가면 돼요, 그냥. 그래서 큰 힘이 필요 없다는 거야.
음,
조금만 들어가면 여기까지 와요, 다. 그렇죠. 다 저기서 놀아야 돼.
음,
다음 투쪽도 편하잖아요.
음. 어우, 좋네요.
이 시합 전에 연습하면서 이 공이 어, 되게 좋구나 하는 걸 새삼, 새삼 느꼈어요, 새삼.
예. 음, 음. 저는 이렇게 일자였을 때는 좀 많이 시도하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있으면 좀 부담 가니까.
오히려 이게 더, 더 낫다는 거지.
음, 예.
역회전 쓰니까. 역회전 쓰고 큐 깊이를 넣어주니까 오히려 더 편하다는 거지. 부드럽게 저 안으로 이렇게 넣으면 그냥 서서 날아오는 공이거든.
음, 어, 예, 예,
그렇죠? 뭐 어느 쪽이 됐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쪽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 이걸 횡단 치려고 그럴 거야, 아마.
예.
근데 얘는 역회전 살짝만 넣고 뒷손 최대한 가볍게 밀어주는 데만, 이렇게 밀어주는 데만 신경 쓰면 돼요. 밀어주는 데.
음. 아, 좋은데요, 이거?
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횡단치 이 좁은 각이기 때문에 얘가 끌다가 투터치가 될 수도 있고 큐 스피드가 있으면 여기서 내려가지고부터 제자리에서 논단 말이야.
예, 예, 예.
오히려 이게 더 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서서 세워서
어, 아, 이거 완전 좋네요.
너무 좋죠.
예.
자, 오늘 이제, 어, 세 편에 걸쳐서 앞돌리기, 그다음에 옆돌리기, 뒤돌리기를, 어, 진짜 이 선수의 노하우를 배워봤는데요. 어, 이렇게 스트로크의 변화만으로도 공을 훨씬 더 편하게 칠 수 있으니까요. 어, 앞으로도 송프로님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처음으로 오늘 나오셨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앞으로 초이스연구소에 자주 상주하고 게임도 같이 치, 치면서 같이 레슨도 하면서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어, 지금 이 송프로님께서 저랑 같이 초이스연구소에 상주를 하실 거니까요. 어, 게임을 함께 한 수 배우러 오셔도 되고, 레슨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들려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